자들 또 만나.
기대해주세요.
피슬과 함께하라고. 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 안녕.
안녕.
빠이빠이.
어라? 너 내 말이 들려? 정말 흥미롭네. 그러니까 넌 여행자라고? 그럼 내가 가진 지식을 알려줄 테니 너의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을래? 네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만나게 되면 들려줘. 난 이 모든 게 운명일 거라 믿어. 여기 엄청 시끌벅적하네. 햇볕이 내리쬐는 해변은 화염 슬라임이 타버리고 남은 재처럼 반짝거리는구나. 모래와 바닷물이 어우러진 모습이 정말 예뻐. 사막의 모래와 우림의 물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.